12월 19일부터 12월 25일까지 일주일간 톱스타뉴스에서 보도한 뉴스들 중에서 1312명, 팀의 스타를 대상으로 독자들의 조회수를 집계한 결과 기사열독 종합순위에서 박수홍이 1위를 차지했다. 중복 집계를 피하기 위해 멤버별 기사 보도가 많은 상위권 그룹의 경우 멤버별로 집계했다. 조회수는 5분 이내에는 다시 읽더라도 카운트되지 않는다. 기사열독 순위는 대중에게 관심받는 스타가 누구인가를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이자 기자가 어느 스타를 보도할 것인가를 판단할 참고 지표다. 일주일간 보도된 기사는 총 1866건, 상위 100명의 스타만 집계했으며 최근 7일간 보도된 기사의 조회수는 137만 2581회였다. 열독률 집계는 최근 일주일 이내 보도된 기사를 대상으로 하므로 최근 보도된 기사가 없을 경우 집계되지 않는다. 열독률 분석은 조회된 기사의 제목을 분석해 어느 스타의 기사가 조회됐는지를 집계한다. 댓글, 추천, 열독률, 리트윗, 빅데이터 등 5개 지표 분석 기사와 스타서베이 보도 기사는 집계에서 제외했다. 기사열독 종합순위 집계에 대한 상세한 안내는 공지를 통해 알 수 있다. 박수홍은 22건의 기사에서 67,066회 조회되면서 총 조회수의 4.9%를 차지했으며 기사당 평균 조회수는 3,048회다. 박수홍의 뉴스 중 가장 많이 읽혀진 뉴스는 박수홍, 와이프 김다예와 결혼식 현장, 부모 대신 박경림, 김수용 였다. 독자들은 이 뉴스를 18,294회 읽었다. 종합 2위 영탁은 19건의 뉴스에서 57,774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체 조회수의 4.2%를 차지했으며 기사당 평균 조회수는 3,041회다. 영탁의 뉴스 중 가장 많이 읽힌 뉴스는 영탁, 불쑥TV 재치있는 전래동화를 담은 곡감이다. 중독성 강한 신박한 명곡 탄생 였다. 독자들은 이 뉴스를 5,821회 읽었다. 종합 3위는 이찬원으로 31건의 뉴스에서 56,425회의 조회수를 기록했고 전체 조회수의 4.1%를 차지했으며 기사당 평균 조회수는 1,820회다. 이찬원의 뉴스 중 가장 많이 읽힌 뉴스는 강추위도 녹여버릴 카리스마 성량 폭발 가수 이찬원, 세종시 어금부호 어부바 콘서트 어금부호 출격 였다. 독자들은 이 뉴스를 2,984회 읽었다. 조회수는 박수홍, 영탁, 이찬원 3명의 스타에 집중됐다.
탑3의 조회수는 전체 조회수의 13.2%를 차지한다. 4위부터 10위까지는 4위 임영웅 43, 551회 3.2%, 5위 박서진 18, 947회 1.4%, 6위 조규성 18, 839회 1.4%, 7위 방탄소년단 진 16, 933회 1.2%, 8위 송중기 12, 938회 0.9%, 9위 김민재 12, 816회 0.9%, 10위 송가인 11, 891회 0.9% 등과 같다. 11위부터 20위는 11위 방탄소년단 지민 11, 096회 0.8%, 12위 박보검 11, 047회 0.8%, 13위 진해성 10, 740회 0.8%, 14위 손흥민 10, 527회 0.8%, 15위 김호중 10, 420회 0.8%, 16위 김희재 9, 581회 0.7%, 17위 장민호 9, 433회 0.7%, 18위 방탄소년단 정국 9, 119회 0.7%, 19위 여자아이들 우기 7, 381회 0.5%, 20위 김고은 7, 177회 0.5% 등과 같다. 탑20의 기사당 평균 조회수만 살펴보면 1위 진해성 3580회, 2위 박수홍 3048회, 3위 영탁 3041회, 4위 박보검 2762회, 5위 박서진 2105회, 6위 장민호 1887회, 7위 이찬원 1820회, 8위 방탄소년단 지민 1585회, 9위 조규성 1570회, 10위 방탄소년단 진 1411회, 11위 김희재 1369회, 12위 김민재 1282회, 13위 손흥민 1170회, 14위 김고은 1025회, 15위 임영웅 1013회, 16위 송중기 924회, 17위 방탄소년단 정국 701회, 18위 송가인 699회, 19위 김호중 613회, 20위 여자아이들 우기 527회 순이다. 조회수 집계를 시작한 10월 1일 이래 열독률 1위를 차지한 스타와 1위 횟수는 영탁 103회, 이찬원 80회, 임영웅 11회, 송가인 11회, 김희재 5회, 박창근 5회, 에스파 2회, 김연아 2회, 양지은 1회, 박수홍 1회 등과 같다. 최근 집계 7회 동안 1위의 조회수를 살펴보면 28일 영탁 43, 417회, 1일 이찬원 38, 0 1 2회, 5일 이찬원 52, 391회, 8일 이찬원 71, 653회, 15일 이찬원 64, 759회, 19일 이찬원 52, 994회, 22일 이찬원 51, 130회 등으로 집계됐다. 박수홍과 영탁의 차이는 9292회, 영탁과 이찬원의 차이는 1349회, 이찬원과 임영웅의 차이는 12,874회, 임영웅과 박서진의 차이는 24,604회다.
3만 회 이상 뉴스가 조회된 스타는 박수홍 67, 066회 4.9%, 영탁 57, 774회 4.2%, 이찬원 56, 425회 4.1%, 임영웅 43, 551회 3.2% 등이다. 만회 이상 뉴스가 조회된 스타는 박서진 18, 947회 1.4%, 조규성 18, 839회 1.4%, 방탄소년단진 16, 933회 1.2%, 송중기 12, 938회 0.9%, 김민재 12, 816회 0.9%, 송가인 11, 891회 0.9%, 방탄소년단 지민 11, 096회 0.8%, 박보검 11, 047회 0.8%, 진해성 10, 740회 0.8%, 손흥민 10, 527회 0.8%, 김호중 10, 420회 0.8% 등이다. 5,000회 이상 뉴스가 조회된 스타는 김희재 9, 581회 0.7%, 장민호 9, 433회 0.7%, 방탄소년단 정국 9, 119회 0.7%, 여자아이들 우기 7, 381회 0.5%, 김고은 7, 177회 0.5%, 레드벨벳 조이 6, 690회, 김중연 6, 380회, 정동원 6, 091회, 안정환 5, 799회, 방탄소년단 제이홉 5, 764회, 백지영 5, 741회, 박주호 5, 695회, 이재욱 5, 660회, 송혜교 5, 646회, 손태진 5, 431회, 르세라핌 김채원 5, 369회 등이다. 3000회 이상 뉴스가 조회된 스타는 슈퍼주니어 4, 740회, 황민현 4, 705회, 김신영 4, 636회, 윤아 4, 599회, 박은빈 4, 583회, 박지연 4, 564회, 뱀뱀 4, 118회, 이달의 소녀 츄 3, 804회, 테이 3, 753회, 서인국 3, 749회, 강민아 3, 635회, 남주혁 3, 571회, 주지훈 3, 514회, 손예진 3, 476회, 이효리 3, 454회, 원호 3, 431회, 장일영 3, 403회, 이종석 3, 229회, 현아 3, 136회, 레드벨벳 웬디 3, 136회, 장윤정 3, 112회, 안효섭 3, 109회, 김태리 3, 109회, 강태오 3, 109회, 최우식 3, 109회, 김다미 3, 109회, 지석진 3, 030회 등이다.
2000회 이상 뉴스가 조회된 스타는 길병민 2, 951회, 블랙핑크 지수 2, 947회, 유재석 2, 863회, 김연아 2, 825회, 홍진영 2, 733회, 기안 84 2, 730회, 서문탁 2, 720회, 성시경 2, 620회, 박창근 2, 617회, 박진주 2, 578회, 남승민 2, 576회, 김재희 2, 576회, 김희석 2, 576회, 포레스텔라 2, 550회, 이승윤 2, 544회, 현빈 2, 505회, 김기태 2, 461회, 임수정 2, 428회, 양지은 2, 380회, 박장현 2, 327회, 전현무 2, 287회, 준호 2, 284회, 여자아이들 슈화 2, 178회, 유나 2, 150회, 신동엽 2, 107회, 블랙핑크 리사 2, 097회, 여자아이들 민니 2, 069회, 이솔로몬 2, 060회, 이동국 2, 001회 등이다. 1000회 이상 뉴스가 조회된 스타는 유리 1, 968회, 싸이 1, 910회, 허성현 1, 864회, 박성온 1, 849회, 임지연 1, 818회, 수지 1, 811회, 카라 1, 773회, 방탄소년단 V 1, 698회, 샤이니 민호 1, 687회, 딘딘 1, 654회, 강혜연 1, 650회, 신현빈 1, 643회, 성훈 1, 635회, 손호준 1, 629회, 위아이 1, 534회, 홍현희 1, 505회, 공승연 1, 491회, 투모로우바이투게더 1, 459회, 경서 1, 456회, 태연 1, 425회, 아이유 1, 382회, 이석훈 1, 381회, 김선호 1, 378회, 방탄소년단 RM 1, 341회, 김민경 1, 276회, SF9 1, 264회, 임창정 1, 257회, 김무열 1, 228회, 여자아이들 미연 1, 224회, 아이키 1, 204회, 김요한 1, 199회, 이희경 1, 162회, 김범 1, 157회, 이강인 1, 125회, 잔나비 1, 121회, 류준열 1, 118회, 한지연 1, 112회, 배인혁 1, 112회, 황희찬 1, 100회, 유열 1, 100회, 안희연 1, 099회, 이시연 1, 066회, 양준일 1, 065회, 김종국 1, 049회, 김광규 1, 041회 등이다. 500회 이상 뉴스가 조회된 스타는 심지호 978회, 샤이니 태민 966회, 김향기 946회, 강다니엘 945회, SF9 찬이 939회, 로꼬 930회, 마리아 912회, 김준호 900회, 김태희 897회, 여자아이들 소연 875회, 스트레이키즈 872회, 안율 868회, 고소영 862회, 유선호 860회, 황정음 858회, 마마무 846회, 금잔디 845회, 유연석 833회, 추성훈 823회, 문세윤 815회, 박희순 806회, 송하예 804회, 지수 803회, 박성웅 799회, 헤이즈 793회, 박해일 792회, 김희철 781회, 이하늬 772회, 허준호 762회, 김새론 746회, 곽도원 746회, 트와이스 나연 733회, 미래소년 732회, 우주소녀 다영 724회, 전도연 716회, 이연희 711회, 이도현 685회, 김혜윤 677회, 이준 668회, 이준영 668회, 김동현 660회, 박효신 650회, 박수영 643회, 문가영 639회, 두리 634회, 청하 634회, 하지원 630회, 강하늘 630회, 정다경 622회, 박나래 620회, 펜타곤 619회, 유영 614회, 이유영 614회, 몬스타엑스 611회, 송민호 609회, 류수영 606회, 첫사랑 605회, 수애 601회, 박재범 595회, 장동건 591회, 이성균 578회, 에이티즈 570회, 최우성 566회, 송강 564회, 설현 564회, 최준희 542회, 엔하이픈 선우 541회, 에일리 527회, 김혜수 527회, 류승룡 525회, 김희선 524회, 박서준 516회, 백예린 511회, 에이프릴 503회 등이다. 300회 이상 뉴스가 조회된 스타는 이다혜 498회, 정은지 496회, 한채영 492회, 정승환 486회, 조현영 486회, 송지효 483회, 황치열 483회, 이민영 471회, 김남길 470회, 강지영 468회, 트레저 461회, 장도연 460회, 이다희 455회, 비비 449회, 박소담 447회, 하준 440회, 김다연 433회, 신동욱 428회, 이무진 426회, 멜로망스 422회, 효린 421회, 황선우 420회, 이달의 소녀 402회, 한가인 400회, 빅뱅 398회, 이정은 398회, 블랙핑크 로제 397회, 서은광 389회, BTOB 389회, 문희경 373회, 10cm 367회, 비오 365회, 권상우 364회, 오정세 364회, 허영지 361회, 김도연 358회, 은혁 355회, 박민영 353회, 최예나 351회, 유라 347회, 박혜원 343회, 조광일 343회 등이다. 100회 이상 뉴스가 조회된 스타는 라필루스 298회, 빅마마 296회, 허각 296회, 손디아 290회, 한동근 290회, 연정훈 286회, 이아이 283회, 진경 279회, 류시원 279회, 임한별 277회, MSG 워너비 276회, 다비치 275회, 마마무솔라 275회, 소코도모 274회, 홍자 273회, 빅나티 272회, 체리필터 271회, 이선빈 266회, 윤종신 266회, 서지혜 263회, 옥주현 262회, 정홍일 262회, 차태현 258회, 정용화 258회, 폴킴 256회, 신용재 255회, KC 248회, 러블리즈 248회, 주호 244회, 장동민 241회, 타편 240회, 안예은 235회, 성규 234회 등이다. 트로트 스타들의 순위를 살펴보면 영탁 2위, 이찬원 3위, 임영웅 4위, 박서진 5위, 송가인 10위, 진해성 13위, 김호중 15위, 김희재 16위, 장민호 17위, 김중연 22위, 정동원 23위, 장윤정 52위, 길병민 59위, 홍진영 63위, 남승민 69위, 김재희 69위, 김희성 69위, 양지은 77위, 박성온 91위, 강혜연 98위, 마리아 139위, 금잔디 149위, 두리 177위, 김다현 223위, 홍자 282위 등으로 집계됐다.
트로트 스타를 제외한 가수 순위만 살펴보면 방탄소년단 진 7위, 방탄소년단 지민 11위, 방탄소년단 정국 18위, 여자아이들 우기 19위, 레드벨벳 조이 21위, 방탄소년단 제이홉 25위, 백지영 26위, 손태진 30위, 르세라핌 김채원 31위, 슈퍼주니어 32위, 황민현 33위, 윤아 35위, 뱀뱀 38위, 이달의 소녀 츄 39위, 테이 40위, 서인국 41위, 강민아 42위, 이효리 46위, 원우 47위, 현아 50위, 레드벨벳 웬디 51위, 블랙핑크 지수 60위, 서문탁 65위, 성시경 66위, 박창근 67위, 포레스텔라 72위, 이승윤 73위, 김기태 75위, 박장현 78위, 여자아이들 슈화 81위, 윤아 82위, 블랙핑크 리사 84위, 여자아이들 민니 85위, 이솔로몬 86위, 유리 88위, 싸이 89위, 허성현 90위, 수지 93위, 카라 94위, 방탄소년단 뷔 95위, 샤이니 민호 96위, 딘딘 97위, 위아이 102위, 투모로우바이투게더 105위, 경서 106위, 태연 107위, 아이유 108위, 이석훈 109위, 방탄소년단 RM 111위, SF9 113위, 임창정 114위, 여자아이들 미연 116위, 김요한 118위, 잔나비 122위, 유혈 126위, 양준일 130위, 샤이니 태민 134위, 강다니엘 136위, SF9 찬이 137위, 로꼬 138위, 여자아이들 소연 142위, 스트레이키즈 143위, 안율 144위, 유선호 146위, 마마무 148위, 송하예 154위, 헤이즈 157위, 김희철 159위, 트와이스 나연 164위, 미래소년 165위, 우주소녀 다영 166위, 김동현 173위, 박효신 174위, 청하 177위, 정다경 181위, 펜타곤 183위, 몬스타엑스 186위, 송민호 187위, 첫사랑 189위, 박재범 191위, 에이티즈 194위, 설현 196위, 엔하이픈 선우 199위, 에일리 200위, 백예린 205위, 에이프릴 206위, 조현영 210위, 정승환 210위, 황치열 212위, 강지영 216위, 트레저 217위, 비비 220위, 이무진 225위, 멜로망스 226위, 효린 227위, 이달의 소녀 229위, 빅뱅 231위, 블랙핑크 로제 233위, BTOB 234위, 서은광 234위, 10cm 237위, 비오 238위, 허영지 241위, 김도연 242위, 은혁 243위, 최예나 245위, 박혜원 247위, 조광일 247위, 경서예지 249위, 지우 249위, 우주소녀 설아 252위, 김민석 253위, 장필순 258위, 선미 258위, 제시카 261위, 장우혁 262위, 데이식스 263위, 차은우 264위, 세븐틴 버논 267위, 라필루스 268위, 빅마마 269위, 허각 269위, 손디아 271위, 한동근 271위, 이아이 274위, 임한별 277위, MSG 워너비 278위, 다비치 279위, 마마무 솔라 279위, 소코도모 281위, 빅나티 283위, 체리필터 284위, 윤종신 285위, 옥주현 288위, 정홍일 288위, 정용화 290위, 폴킴 292위, 신용재 293위, 케이시 294위, 러블리즈 294위, 주호 296위, 타편 298위, 안혜은 299위, 성규 300위 등으로 나타났다. 배우 순위는 송중기 8위, 박보검 12위, 김고은 20위, 이재욱 28위, 송혜교 29위, 박은빈 36위, 박지연 37위, 남주혁 43위, 주지훈 44위, 손예진 45위, 장유령 48위, 이종석 49위, 안효섭 53위, 강태오 53위, 김태리 53위, 김다미 53위, 최우식 53위, 박진주 68위, 현빈 74위, 임수정 76위, 준호 80위, 이동국 87위, 임지연 92위, 신현빈 99위, 성훈 100위, 손호준 101위, 공승연 104위, 김선우 110위, 김무열 115위, 이이경 119위, 김범 120위, 류준열 123위, 한지연 124위, 배인혁 124위, 안희연 128위, 이시연 129위, 김광규 132위, 심지호 133위, 김향기 135위, 김태희 141위, 고소영 145위, 황정음 147위, 유연석 150위, 박희순 153위, 지수 155위, 박성웅 156위, 박해일 158위, 이하늬 160위, 허준호 161위, 김새론 162위, 곽도원 162위, 전도연 167위, 이연희 168위, 이도현 169위, 김혜윤 170위, 이준 171위, 이준영 171위, 박소영 175위, 문가영 176위, 강하늘 179위, 하지원 179위, 이유영 184위, 류수영 188위, 수혜 190위, 장동건 192위, 이성균 193위, 최우성 195위, 송강 196위, 최준희 198위, 김혜수 200위, 류승룡 202위, 김희선 203위, 박서준 204위, 이다혜 207위, 정은지 208위, 한채영 209위, 송지효 212위, 이민영 214위, 김남길 215위, 이다희 219위, 박소담 221위, 하준 222위, 신동욱 224위, 한가인 230위, 이정은 231위, 문희경 236위, 권상우 239위, 오정세 239위, 박민영 244위, 유라 246위, 서예지 249위, 주상욱 254위, 차예련 254위, 손담비 258위, 김지은 265위, 한소희 266위, 연정훈 273위, 진경 275위, 류시원 275위, 이선빈 285위, 서지혜 287위, 차태현 290위 등과 같다. 예능인, 방송인, 안무가, 스포츠 선수 등 셀럽 순위는 박수홍 1위, 조규성 6위, 김민재 9위, 손흥민 14위, 안정환 24위, 박주호 27위, 김신영 34위, 지석진 58위, 유재석 61위, 김연아 62위, 기안 84 64위, 전현무 79위, 신동엽 83위, 홍현희 103위, 김민경 112위, 아이키 117위, 이강인 121위, 황희찬 126위, 김종국 131위, 김준호 140위, 추성훈 151위, 문세윤 152위, 박나래 182위, 유영 184위, 장도연 218위, 황선우 228위, 신봉선 256위, 황대헌 257위, 장동민 297위 등과 같다. 기사열독 종합순위는 어느 스타가 대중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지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것으로 스타의 브랜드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지표임과 동시에 광고 모델 선정 시에 참고할 유의미한 데이터다. 김성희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기자의 보도 내용에 비판은 수용하며 반론권을 보장합니다. 그러나 폭력적인 욕설이나 협박 수준의 항의에 대해서는 회사 차원에서 합의 없는 형사처벌을 추진함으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톱스타뉴스의 모든 콘텐츠, 영상, 기사, 사진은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은 바 무단 전재, 복사, 배포 등을 금합니다. LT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GT.